2025년 1월 26일 레인보우로보틱스 봅니다. 월봉, 예, 급등해 버렸습니다. 급등. 겹상승했죠? 갭상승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윗꼬리가 달립니다. 윗꼬리가 달렸다는 거는 이제 내려오고 있다는 뜻이죠. 주봉을 보니까 역시 양음입니다. 양음. 음봉입니다. 음봉. 자, 음봉이 시작된 거죠? 음봉이 끝난 건가요? 아래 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네요. 자, 일봉으로 봅니다. 일봉으로 보면 연필로 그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서 급등이죠. 그 다음에 약간 이제 완만해집니다. 완만해질 때 나타나는 신호, 요거. 네, 윗꼬리 달린 음봉, 장대 음봉. 요게 이제 꼭지점입니다. 꼭지점. 그러니까 산꼭대기의 꼭지점이죠. 그 다음에 여기가 머리면 이제 어깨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번 또 어깨 반등 한번 주고, 이게 잘 보이진 않죠? <clears throat> 어깨에 한번 표시를 줄 것 같습니다. 내려오다가 연필 내려왔다가 다시 또 살짝 어깨. 그래서 헤드앤숄더를 만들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될 거, 여기서는 매수해도 좋지만 여기서는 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이제 이 올라오는 파동이 높지 않을 확률이 큽니다. 왜냐하면 얘가 이제 바닥에서 올라온 자리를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12만 9천 원이 26만 9천 원 됐어요. 예, 거의 두 배는, 예, 거의 두 배? 거의 두 배 같죠? 예. 시총이 4조 7천억. 근데 얘가 실적이 적자예요, 적자. 적자입니다. 아직 뚜렷한 실적을 <clears throat> 매출은 상승하고 있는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만, 200억. 근데 적자입니다. 적자. 투자금이 계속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적을 얘가 발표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막 주가가 확 떨어져요. 저는 <clears throat> 일단 여기 21선 여기까지는 내려온다고 봅니다. 22만 7천원까지는 내려올 것 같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 전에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여기까지 내려오면 또 이제 반등이 한, 여기 정도 나올 수도 있겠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좀 쉬죠. 한번 대파동 낸다면은 한 3개월 정도 쉬지 않을까. 미국 주식도 그렇고 한국 주식도 그렇고 급등한 주식은 좀 쉽니다. 웬만큼 호재를 받지 않은 이상 아무리 로봇 로봇 해도, 로봇 한 대 값이 그 외국인 노동자 최저임금보다 높으면 그게 상용화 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죠. 아직은 최저시급이 더 효율, 최저시급을 적용하는 노동자를 쓰는 것이 더 가성비가 좋다고 판단되면 굳이 비싼 로봇을 쓰지는 않죠. 써도 많이 쓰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기대하는 만큼 막 로봇이 쫙 깔리고 그렇지는 않죠. 제 생각은 그래요. 또 저도 <clears throat> 사람이고 하니까 제 혼자만의 판단이 아니고 제 생각과 여기저기 접한 또 지식을 접목한 결과 그렇습니다. 아직은 괄목할 만한 실적을 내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는 언제든지 빠질 수 있다. 그래서 바닥에서 많이 오른 자리는 조심한다. 이상입니다.